나는 항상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다고 믿었다. 엄마의 병원비를 갚기 위해 내 청춘을 팔아넘겼고 형의 빚을 메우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고 공장에서 밤낮 없이 일했다. 그런데 그 추석날 식탁 위에서 형이 칼을 빼듯 소리쳤다. 얘야, 이 새끼야. 엄마의 오천만 원 어디 있나? 그 돈 돌려주지 않으면 오늘 당장 집에서 나가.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사촌들, 삼촌들 모두의 시선이 나에게 꽂혔다. 나는 젓가락을 쥔 손이 떨리는 걸 느꼈다. 그 돈. 엄마가 죽기 전에 나에게 맡긴 유언 같은 돈, 가족의 미래를 위한 돈이었다. 하지만 형은 그걸 훔쳤다고 지목했다. 왜? 내가 가난뱅이 동생이기 때문이다. 그날 내 인생의 댐이 무너졌다. 그리고 나는 결심했다. 이 고통을, 이 배신을 그냥 삼키지 않겠다고. 그 추석은 평소처럼 시작됐다. 서울 외곽의 오래된 아파트, 우리 집은 좁지만 가족이 모이면 항상 북적거렸다. 엄마가 돌아가신 지 이 년, 그 후로 형과 나는 그 집을 지키며 살았다. 형, 민준이는 사십 대 중반의 사업가. 겉으로는 성공한 듯 보였지만 속으로는 도박과 투자 실패로 빚더미였다. 나는 삼십 대 후반의 평범한 직장인, 아니, 이제는 실직자에 가까웠다. 엄마의 병으로 인해 직장을 그만둔 후 프리랜서로 버티고 있었다. 그날 아침, 나는 시장에 나가 송편 재료를 사왔다. 형은 늦게 도착해 오늘은 제대로 챙겨야지라고 중얼거렸다. 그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다. 불안하고 날카로웠다. 식탁에 앉자마자 삼촌이 잔을 들며 올해도 추석이네. 엄마 생각나 라고 했다. 모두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미소 지었다. 엄마의 빈자리가 아직도 아팠다. 그런데 형이 갑자기 젓가락을 탁 내려놓았다. 아, 형수님, 송편 맛있네요. 누나가 웃으며 대답하려 할 때 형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얘야, 수연아. 너 엄마 돈 어디 있냐? 방 안이 조용해졌다. 나는 멍하니 형을 봤다. 무슨 소리야, 오빠. 형의 얼굴이 붉어졌다. 모른 척하지 마. 엄마 통장에서 빠진 오천만 원. 내가 관리했잖아. 그 돈 돌려주지 않으면 오늘 당장 집에서 나가. 그의 말은 창처럼 날아왔다.
나는 숨이 막혔다. 그 돈은 엄마가 암투병 중에 나에게 맡긴 돈이었다. 수연이가 제일 믿을 만하니 내가 잘 관리해. 가족을 위해 쓰렴. 엄마의 마지막 말씀. 나는 그 돈으로 엄마의 장례를 치렀고 남은 걸 형의 빚 갚는 데 썼다. 형이 모를 리 없었다. 그런데 왜? 왜 지금? 사촌 하나가 속삭였다. 언니가. 정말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다리가 후들거렸다. 오빠, 그 돈은? 엄마 장례비로. 형이 비웃었다. 장례비. 오천만 원짜리 장례? 너 혼자 챙겨 먹었지? 나 같은 형은 모르게 그의 말은 독이었다. 어린 시절부터 나는 형의 그늘 아래 살았다. 형은 공부 잘하고 사업 시작하고 항상 큰아들이었다. 나는 작은 딸, 형의 실수 청소부. 고등학교 때 형의 학비로 내 대학 꿈을 포기했고 결혼 자금으로 모은 돈을 형의 사업에 투자해 날아갔다. 그런데 이제 나는 도둑. 눈물이 고였지만 참았다. 증거 있어. 형이 핸드폰을 꺼내 통장 내역을 보여줬다. 엄마 사망 후 빠진 돈. 하지만 그 내역은 내가 아니라 형의 빚쟁이들이 건드린 흔적이었다. 나는 알았다. 형이 나를 희생양으로 삼으려 한다. 그 순간 내 가슴 속에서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났다. 좋아, 오빠. 증명해줄게. 나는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이었다. 그날 밤 나는 방에 틀어박혀 울었다. 아니, 울지 않았다. 분노가 눈물을 태웠다. 가족이란 게 이 모양인가? 내일부터 나는 변할 거다. 다음 날 아침, 집은 여전히 어색했다. 형은 출근했다고 나갔고 누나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미안해, 수연아. 오빠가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라고 변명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다. 내 인생은 항상 이렇게였다. 십 대 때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도망치듯 사라진 후 엄마는 형과 나를 키우기 위해 공장에서 일했다. 형은 큰아들답게 자유롭게 놀았고 나는 엄마의 짐을 나눠 들었다. 학교 숙제 대신 집안일, 친구 모임 대신 아르바이트. 대학은 포기하고 형의 사업을 돕기 위해 사무실에서 비서처럼 일했다.
그 사업이 망한 후 형은 내 덕분에 버텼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내 월급을 빼돌려 도박에 썼다. 나는 알면서도 참았다. 가족이니까. 엄마가 병들었을 때 나는 모든 걸 팔아 병원비를 모았다. 형은 바빠라고 핑계대며 피했다. 엄마가 돌아가신 후 나는 그 오천만 원을 쥐고 형의 빚을 갚아왔다. 은행 대출, 사채, 심지어 내 명의로 된 빚까지. 형은 그걸 모른 척했다. 그런데 이제 그의 사업이 다시 위기에 처하자 나를 탓하는 건가? 오후, 나는 은행에 갔다. 엄마의 통장 내역을 다시 확인했다. 형의 서명이 여기저기 있었다. 증거였다. 하지만 단순히 증명한다고 끝날 일이 아니었다. 나는 복수를 생각했다. 아니, 복수라기보단 정의. 그날 저녁, 형이 돌아오자 나는 기다렸다. 오빠, 이야기 좀 해. 형은 소파에 앉아 맥주를 따며 뭐. 아직도 그 돈, 이라고 툴툴거렸다. 나는 서류를 꺼냈다. 이거 봐, 엄마 돈 빠진 기록, 오빠 서명으로 된 출금. 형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이, 이건 내가 조작한 거 아니야. 나는 웃었다. 처음으로 차갑게. 오빠가 나를 도둑으로 만들었잖아. 이제 내 차례야. 형이 벌떡 일어났다. 얘야, 이 미친년아. 가족을 배신해. 배신? 그 단어가 내 심장을 찔렀다. 오빠가 먼저 배신했어? 내 인생을. 우리는 소리쳤다. 누나가 달려와 말렸다. 그만해. 추석인데. 하지만 그 싸움은 내 안의 문을 열었다. 그 후 며칠 나는 조용히 움직였다. 변호사를 찾고 형의 사업 기록을 파헤쳤다. 형은 나를 무시했지만 나는 더 이상 약하지 않았다. 밤마다 엄마의 사진을 보며 속삭였다. 엄마, 지켜봐. 내가 바로잡을게. 분노는 나를 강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동시에 외로웠다. 가족을 잃는 기분이었다. 그래도 후퇴할 수 없었다. 이 길 끝에 나의 자유가 있을 테니까.
시간이 흘렀다. 십일월, 잎이 떨어지는 서울거리. 나는 프리랜서 일을 늘려 돈을 모았다. 형의 사업은 여전히 휘청거렸다. 그는 나를 피했다. 집안 분위기는 얼음장 같았다. 누나는 중간에서 화해하자고 했지만 나는 아니라고 잘랐다. 내 마음은 이미 변했다. 어렸을 적 기억이 떠올랐다. 초등학교 때 형이 학교에서 싸움부터 퇴학 위기. 나는 선생님께 무릎 꿇고 빌었다. 오빠가 잘못했어요. 제가 대신 청소할게요. 그 후 형은 고마워, 동생이라고 했지만 다음날 내 도시락을 훔쳐 먹었다. 그런 시기였다. 항상 나의 희생이 형의 발판. 결혼할 때도 형수가 너 같은 가난뱅이 동생 있으면 쪽팔려라고 했고 나는 참았다. 가족이니까. 하지만 이제 그 가족이라는 족쇄가 부서졌다. 변호사님은 말했다. 이 증거로 형님의 사기 혐의를 걸 수 있어요. 하지만 가족이라 복잡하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요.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돈이 아니에요. 진실이에요. 그날 밤 나는 형의 노트북을 훔쳐봤다. 비밀번호는 내 생일, 형은 여전히 나를 믿었다. 파일 속에 그의 도박 기록, 사채 계약서, 심지어 엄마의 돈을 빼돌린 증거가 가득했다. 나는 유에스비에 복사했다. 다음 날 가족 모임이 있었다. 삼촌 생일, 모두 모였다. 형은 나를 보자마자 왜 왔어? 라고 했지만 나는 웃었다. 가족 모임이잖아. 이 식사 중 나는 핸드폰을 켰다. 프로젝터에 연결해 화면을 띄웠다. 삼촌, 이거 봐요. 우리 가족 이야기. 화면에 형의 기록이 떠올랐다. 출금 내역, 도박 채팅방, 엄마 돈의 행방. 방 안이 소란스러워졌다. 형이 소리쳤다. 이게 뭐야? 수연아, 너 미쳤어. 나는 차분히 말했다. 오빠, 이제 다 끝났어. 엄마 돈은 오빠가 썼어. 나 아니야. 삼촌이 형을 노려봤다. 민준아, 이게 사실이냐? 형은 부정하려 했지만 증거 앞에 무너졌다.
그, 그건 일시적이었어. 누나는 울었다. 왜 이렇게 됐어? 나는 그 광경을 보며 가슴이 아팠다. 이게 복수인가? 아니, 해방이었다. 하지만 형의 눈빛, 그 절망이 나를 괴롭혔다. 밤에 집으로 돌아와 나는 창밖을 봤다. 서울의 불빛이 번쩍였다. 내 인생도 이제 빛날 수 있을까? 그 사건 후 집은 지옥이 됐다. 형은 사업을 접고 사채꾼들이 문을 두드렸다. 그는 나를 원망했다. 내가 다 망쳤어. 가족을 파괴한 년, 매일 전화가 왔다. 돈 좀 빌려줘. 오빠 잘못했어. 나는 받지 않았다. 처음엔 죄책감이 들었다. 내가 너무 독했나? 하지만 곧 그 감정을 지웠다. 내 인생을 돌아봤다. 이십 대, 형의 사업 돕느라 연애도 포기. 삼십 대, 엄마 병간호로 건강 잃음. 이제 삼십 대 후반, 빈손. 이 모든 게 형의 탓. 아니, 내 탓. 왜 참았을까? 왜 가족의 이름으로 자신을 죽였을까? 나는 결심했다. 새 출발. 직장을 구했다. 작은 디자인 회사, 월급은 적지만 자유로웠다. 동료들은 수연 씨, 강해 보이네 라고 했다. 나는 웃었다. 강해진 게 아니라 깨달은 거다. 크리스마스 무렵 누나가 찾아왔다. 오빠가 자살 시도했어. 왜 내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병원으로 달려갔다. 형은 침대에 누워 창백했다. 수연아. 미안해. 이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손을 잡았다. 오빠, 왜 그랬어? 형이 울었다. 너처럼 가족을 지키려 했어? 그런데 실패했지. 우리는 밤새 이야기했다. 형의 어린 시절 트라우마, 아버지의 부재로 인한 압박, 도박으로 도피한 세월. 공감이 들었다. 하지만 용서. 아직. 오빠, 나도 아팠어. 내가 날 도둑으로 만든 그날 얘 형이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내가 최악이었어. 퇴원 후 형은 재활을 시작했다. 나는 도왔다. 아니, 도와야 했다. 가족은 여전히 가족. 하지만 경계는 세웠다. 새해가 왔다. 나는 첫 해외 출장, 제주도 프로젝트.
비행기에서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이제 내 삶이야. 바람이 불어왔다. 자유의 맛. 봄이 왔다. 벚꽃이 피는 서울. 나는 회사에서 승진했다. 작은 팀장. 동료들과의 모임에서 웃음이 나왔다. 오랜만에 기쁨. 집으로 돌아오니 형이 기다리고 있었다. 수연아, 이거. 그는 봉투를 내밀었다. 엄마의 보석, 그리고 일부 돈 오 갚을게. 천천히 나는 받았다. 고마워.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니었다. 형의 사업 재기 시도, 이번엔 합법적으로. 나는 조언했다. 오빠, 이번엔 혼자 해. 형이 웃었다. 그래, 내 덕분에 깨달았어. 그런데 그 안에 숨겨진 게 있었다. 형의 옛 친구, 그 사채꾼 하나가 나를 찾아왔다. 내 형 빚, 내가 갚아. 위협이었다. 나는 두려웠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경찰에 신고했다. 증거 있어요. 그들은 물러났다. 그 사건으로 나는 더 강해졌다. 여름, 나는 연애를 시작했다. 회사 선배, 준호 씨, 그는 내 이야기를 듣고 수연 씨는 서바이버야 라고 했다. 우리는 한강에서 산책했다. 가족이 내 인생을 망친 것 같아. 그의 질문에 나는 아니, 가족이 날 만들었어. 아픔으로 가을, 추석이 다시 왔다. 이번엔 작은 모임. 형, 누나, 나 식탁에 앉아. 형이 말했다. 작년 미안해. 나는 지났어 라고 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상처가 아팠다. 그날 밤 나는 일기를 썼다. 복수는 끝났나? 아니, 매일이 복수야. 나를 사랑하는 거. 이 겨울, 눈이 내렸다. 형의 사업이 안정됐다. 그는 너 없었으면 못했어 라고 했다. 나는 미소 지었다. 하지만 내 마음속 작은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다. 이 평화가 지속될까? 아니면 또 배신. 새해가 밝았다. 나는 제주로 이사했다. 회사 지사, 자유로운 섬 생활. 형은 서울에서 안정됐지만 가끔 전화했다. 잘 지내, 나는 긍이라고 짧게. 준호와의 관계는 깊어졌다. 그는 내 과거를 이해했다. 수연아, 너는 강해. 우리는 결혼을 논의했다. 하지만 그 안 그림자가 드리웠다.
형의 옛빚쟁이 하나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은밀히. 내 형이 또 편지였다. 형이 재발했다. 도박. 나는 분노했다. 서울로 올라갔다. 형의 사무실, 컴퓨터의 흔적. 오빠, 형이 무릎 꿇었다. 미안해. 스트레스 때문에 나는 소리쳤다. 또. 나한테 또 기대, 형이 울었다. 내가 날 구해줬잖아. 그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구했다. 나는 내 삶을 구한 거다. 이번엔 아니야. 혼자 해결해. 나는 돌아섰다. 제주로. 그 후 형은 사라졌다. 연락 끊김. 누나가 오빠가 도망쳤어 라고 했다. 나는 찾아 나섰다. 부산, 형의 옛 친구 집. 형은 술에 취해 있었다. 수연아. 왜 왔어? 나는 끌어안았다. 오빠, 끝내자. 같이 우리는 상담소를 찾았다. 형의 재활, 본격적. 나는 용서했다. 아니, 용서가 아니라 놓아줌. 봄, 나는 준호와 결혼했다. 작은 결혼식, 가족은 형과 누나만. 형이 축하해 라고 했다. 눈물이 고였다. 하지만 행복이었다. 여름, 아이가 생겼다. 내 인생, 새 챕터. 아이의 울음소리가 집을 채웠다. 제주 바다 앞 아파트. 준호는 좋은 아빠였다. 형은 가끔 방문했다. 조카 예뻐. 그의 미소가 진심 같았다. 하지만 상처는 지워지지 않았다. 밤에 나는 꿈을 꿨다. 추석 식탁, 형의 비난. 깨어나 울었다. 수연아, 괜찮아. 준호가 안아줬다. 응, 그냥 가을, 회사 프로젝트로 서울 출장. 형을 만났다. 사업 잘 돼, 형이 내 덕분에 라고 했다. 그런데 그의 눈빛. 피곤했다. 오빠, 솔직히 말해. 도박, 형이 고개를 저었다. 끝났어. 믿었지만 의심했다. 겨울, 크리스마스.
가족 여행, 제주. 형이 선물을 줬다. 엄마 보석, 내 거, 나는 받았다. 그 안에 편지. 미안해. 내가 날 살렸어. 눈물이 흘렀다. 용서. 가까워졌다. 새해, 나는 승진. 팀 리더. 성공의 맛. 하지만 갑자기. 형의 전화. 수연아, 도와줘. 빚이 이 또 분노가 폭발했다. 왜 또 형이 마지막이야 라고 했다. 나는 갔다. 서울, 형의 집, 서류 더미. 이게 마지막. 나는 돈을 줬다. 하지만 조건. 재활소가 형이 동의했다. 봄, 형은 입소했다. 나는 편지 썼다. 오빠, 나도 아팠어. 하지만 사랑해. 여름, 아이 첫걸음. 행복. 시간이 흘러 아이가 다섯 살 제주 학교. 형은 출소 후 작은 가게 차렸다. 안정. 수연아, 고마워. 우리는 화해했다. 하지만 깊은 대화는 피했다. 추석, 서울로 갔다. 식탁, 작년 기억. 형이 잔을 들었다. 작년 미안. 모두 웃었다. 그런데 누나가 말했다. 오빠, 솔직히. 그 돈. 형이 고백했다. 내가 엄마 돈 썼어. 수연 탓으로 돌린 거 방 안 조용. 나는 알았어 라고 했다. 눈물. 그날 우리는 진짜 이야기했다. 아버지의 유산, 엄마의 희생, 우리의 잘못. 가을, 나는 책 썼다. 익명, 가족의 그림자. 베스트셀러. 인터뷰에서 용서는 매일의 선택이라고 했다. 겨울, 형의 가게 성공. 내 조언 덕 새해, 가족 모임. 아이들이 웃었다. 하지만 내 마음, 여전. 이게 끝인가, 봄, 준호와 여행. 수연아, 행복해. 응, 하지만 속으로는 형의 그림자. 여름, 형의 결혼. 늦은 나이. 수연아, 축하해줘. 나는 갔다. 행복한 얼굴. 가을, 내 두 번째 아이, 기쁨.
아이 둘, 제주 생활. 형은 서울에서 잘 살았다. 가끔 전화. 잘 지내? 응, 여평화. 하지만 갑자기. 형의 병, 암, 엄마처럼. 나는 달려갔다. 병원, 형의 창백한 얼굴. 수연아. 미안, 나는 울었다. 오빠, 왜, 치료비, 내가 모았다. 회사 동료들 도움. 형이 내가. 또 희생, 나는 이번엔 사랑이야, 겨울, 형의 투병. 매일 방문. 이야기 나눔. 오빠, 어렸을 때 나한테 미안했어. 형이 매일 봄, 형 퇴원. 회복. 살아야 해, 여름, 가족 캠핑. 웃음. 가을, 형의 완치. 기적. 새해, 모두 모여. 고마워, 수연아, 나는 가족이니까. 하지만 내 안, 여전한 상처. 이 고통, 같이 있었나? 시간이 흘러 아이들 성장. 형의 손자도. 제주, 은퇴. 책 두 권 더 강연. 상처는 힘, 형, 육십 대. 여전한 미소. 추석, 다시 식탁. 형이 말했다. 작년처럼. 안 할게, 웃음. 하지만 내 마음, 조용히 물었다. 그날의 고통, 잊혔나? 아니. 여전. 나는 창밖 봤다. 별빛. 용서했나? 아니면 그냥 살았나? 그게 내 복수. 살아남음. 엄마, 봤어. 나는 이제 나야.